방송 댄스, 예. 시흥 그 배곧 신도시에서 이제 활동을 하며 강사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. 윤명숙 강사님, 여러분 처음 뵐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자주 모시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잘하면 큰 박수, 함성을 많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모시겠습니다. 윤명숙 강사님, 어서 나오세요. 여러분 박수 주세요.
조금 잠깐만, 조금 뒤로 좀 가주세요.
네네.
안녕하세요. 아, 못 보시네요. 제가 연예인은 아닌데요. 제가 오늘 첫 무대라 많이 긴장되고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막 그리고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런데 주부들이 방송 댄스를 꼭 10대들만 하라는 고정관념은 없어요. 그렇죠? 우리 주부들도 다 같이 10대들이 하는 방송 댄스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제가 부족하지만 오늘 선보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첫 곡은 여성곡을 보여드릴 거고요. 비록 제가 여자지만 아마 의상을 갈아입고 남자를 표현할 거예요. 많이 부족할 때 여러분들이 더 큰 박수를 기대해도 되겠습니까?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음악 주세요.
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.
수고하셨어요.
가지던 네 맘의 불씨 제발 남은 거야. 왜 시간이 약인가 봐. 언제 갈수록 나약해져 나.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. 좋아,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꼭 같이 살래 나답게. Can't nobody stop me now. Now try me. 나의 원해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. 정말 미친 거 아냐 넌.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떠나가시나. 괜히 쉽게 떠나가시나. 같이 가자고 가시나 가시나. 날카로운 날 보고 난 고개 숙일 거야. 가시난 내 모습이 더 깊숙이 파고들 거야. Yeah. 이미 꺾인 거잖아. 굳이 미안해 하지마. 정말 꺾인 거 지금 내가 아냐 바로 너야. 좋아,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꼭 같이 살래 나답게.
Can't nobody stop me now. Now try me. 날 향해 뻗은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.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넌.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떠나가시나. 이제 쉽게 떠나가시나. 지금부터 소리도 가시나 가시나. 나는 졌고 나는 폈어. And it's over. 다시 돌아온다 해도 지금 당장은 나 없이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지. 아마 생각해봐도 미친 거 아니야 넌. 날 두고 떠나가시나. 이제 쉽게 떠나가시나. 지금부터 가시나 가시나.
와우! 세상에, 세상에. 이렇게.